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입니다. 오늘 화요일장의 두산에너빌리티가 장 초반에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하락 출발하면서 육십일선 터치 이후에 아래꼬리 말아 올리면서 현재 강보합권에서 칠만 육천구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예, 오늘 국내 증시 삼성전자가 현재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하락 흐름 보이면서, 어, 전체적으로 코스피 지수 현재 약보합권에서 사천백삼십 포인트에 진행 중이면서 오늘은 오랜만에 조선 섹터가 연일 반등 흐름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중요한 건 어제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이후에 이 외인 기관의 어, 집중 매도세와 함께 거래대금도 현저히 떨어져서 현재 거래대금 순위도 현재 천삼백구십삼억 원에 이십육 위까지 밀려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재료 소멸이나 기업 가치 훼손 같은 이런 악재 없이 쉬어가는 흐름이라 보시면 되는 구간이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많은 분들 보시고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면서 먼저 최근 수급 현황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투자자별 매매 동향 잠깐 체크해 드리면은 현재 외인이 매도세 키우고 있는 모습이고 기관은 소폭 매수 흐름 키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한 달 누적으로 보시면은 외인이 가장 많이 매도한 흐름과 함께 사천육백팔십구억 정도 매도세 키웠던 모습이고 기관이 사백억 정도 매도세 키우는 모습이고 한 달 누적으로 개인이 어, 가장 강하게 매수하면서 사천구백구십오억 정도 순 매수 흐름 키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외인이 어, 매수 전환하는 흐름과 함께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인데 현재 투자 경고 종목 지정과 함께 이 매수세 어, 좀 더 현재 어, 조정받고 있는 모습인데 조만간 이 부분도 개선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현재 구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현재 국내 증시에서 외인이 코스피, 코스닥 양대 지수에서 매도세 가장 강하게 키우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약보합권에서 현재 천사백삼십사 포인트에 거래가 되고 있고, 코스닥 지수는 어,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한 구백이십구 포인트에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강보합권 소폭 상승하는 흐름 보이고 있는 상태고, 어, 전일 미 증시에서, 어, 삼 대 지수 약 보합권에서 마감된 모습으로 확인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현재 국내 증시도 여전히 상승 종목이 대략 한 팔백사십 종목, 하락 종목이 대략 한 칠백 종목 가까이 되는 상태고, 그래서 현재 국내 증시, 어, 전체적으로 좀 약하게, 어, 진행되고 있는 모습으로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두산에너빌리티 최근 공매도 추이 잠깐 체크해드리면은, 어, 최근 들어서 칠만 오천 원에서 칠만 구천 원대 이 공매도 매매 비중이, 어, 급격히 상승했던 흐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누적 공매도량도 천육백만 주까지 상승한 모습이고, 지금 이 상황에서 다시 한번 반등 흐름 나오면은 분명히 숏커버링에 의한 수급 개선으로 인해서 이 부분 여러분 절대, 어, 악재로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빠르게 반등 흐름 나오면서 현재 구간에서 수급적인 부분 분명히 개선과 함께 이 부분 숏커버링에 의한 수급 개선 여부는 분명히 조만간 좋게 작용할 부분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최근 이슈 몇 가지 잠깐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오전에 단독 보도로 나왔던 내용인데요. 이 에스엠알 특별법 여야 정합의로 국회 본안 소위 통과와 함께 알앤디 실증 우선 지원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국회 과방위 법안 소위서, 어, 특별법 쟁정 합의와 공청회 거쳐서 전체 회의 본회의 오른다고 밝히면서 특별법에서 에스엠알 정의 규정, 에스엠알 개발 촉진위원회 설치와 함께 알앤디 특구 지정 조항 포함해가지고 지정 지정 범위는 어, 알앤디 실증 단계까지 한정해서 상용화 수출 지원은 다른 상임위 몫으로 밝히면서 정부도 초혁신 경제 프로젝트 에스엠알 패키지 지원 추진과 함께 국회 특별법과 시너지 기대한다는 내용으로, 어, 오늘 단독 보도로 나왔던 내용인데요. 이 세부 내용 잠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 세계가 에스엠알 개발 총력전과 함께 특별법 올해 국회 문턱 넘어야 한다는 내용으로 기사화된 내용인데요. 실제 에스엠알은 작은 용량과 모듈식 설계로 도심이나 산업단지 인근 설치가 가능하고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건설 시간과 비용이 적게 들어 투자 부담도 적은 만큼 미국, 중국을 비롯한 선진국들의 에스엠알 전략 융성에 집중하고 있는데, 한국은 에스엠알 연구를 늦게 시작해서 다른 선진국과의 기술 격차가 큰 상황이라는 지적을 받고 있, 있습니다. 이에 이런 흐름을 반전시키고 한국을 에스엠알 강국으로 도약시키자는 차원에서 이 특별법이 나온 거로 밝혀졌고요. 예, 그래서 정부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에스엠알 글로벌 시장 진출을 목표로 여야정 에너지믹스 퍼즐을 맞춘다는 내용으로, 어, 국회의 입법 지원 사격은 정부의 에너지믹스 기조와 함께 시너지를 낼 것으로 전망이 된다고 밝히면서 이미 정부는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을 중심으로 추진 중인, 어, 초혁신, 어, 신경 초혁신 경, 경제 십오 대 프로젝트의 에너지 패키지 지원 대상에 에스엠알을 재생에너지와 함께 포함시켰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프로젝트를 분야별 기술개발, 인력 양성, 금융 입지, 규제 개선 등 패키지 지원을 제공해 오 년 내에 가시적 성과를 확보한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에스엠알 분야에서는 경수형, 비경수형 에스엠알을 모두 개발해 이천삼십 년 글로벌 시장 진출을 노린다는 각오입니다. 예, 이어서 오늘 오전에 나온 기사 하나만 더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너무 잘 나간다면서 매출 수주 목표 대폭 상향 조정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달성하는 데는 파란불이 켜졌다는 내용이고요. 지난 삼 분기 실적 발표 당시 매출 일조 원 이상, 수주 삼조 원 이상으로 목표를 대폭 상향했음에도 원전 가스터빈 사업 호조로 목표치 도달할 것으로, 어, 실적을 낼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증권가에 따르면은 두산에너빌리티는 올해 칠조 칠천삼백육십억 원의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전년 대비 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고 영업이익도 삼천백팔십사억 원으로 삼십 점 칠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고요. 그리고 올해 초 두산에너빌리티는 매출 목표를 육조 사천칠백칠십삼억 원으로 제시했는데 지난 시월 말 삼 분기 실적 발표 당시 목표를 칠조 사천억 원에서 칠조 팔천억 원으로 일조 원 이상 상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망치가 실현되면 올해 상향한 매출 목표도 달성하게 되는데 신한울 삼, 사호기 주기기 공급 등 대형 프로젝트들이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된 결과로 밝혀졌고 수주 상황도 견고해서 향후 실적 흐름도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된다고 밝혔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 사 분기에는 체코 두코바니 원전 사업, 어, 북미 데이터형 가스터빈, 국외, 국내외 서비스 및 신재생 프로젝트가 수주에 반영될 예정이고요. 어, 체코 두코바니 원전 제이십육, 총 이십육조 원 규모로 대형 프로젝트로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자로, 증기발생기 등 핵심 설비만 최소 사조 원 이상의 수주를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월에는 미국 빅테크와 삼백팔십 메가와트급 가스터빈 두 기 공급 계약 체결을 했고요. 국내 개발 가스터빈 첫 해외 수출 사례면서 향후 북미 대형 가스터빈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낼 방침이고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번 계약 외에도 다수의 북미 데이터센터 개발사들과 이천이십팔 년까지 열 기 이상의 추가 공급을 논의하고 있으면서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 카타르 등 중동 지역에서도 추가 수주가 전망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북미 데이터 센터 수요 급증으로 가스터빈 공급 병목이 발생하고 있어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신규 수주는 증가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크다면서 원전과 이 가스터빈 등 전방 산업의 호조로 감안하면은 매년 십사조 원 규모의 신규 수주 달성 기반이 마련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지난 시월 이십구일에 오십이 주 신고가 구만 칠천사백 원 대비해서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한 구간인데, 지금 현재 구간, 어, 좀 더 쉬어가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수주 모멘텀이나 상승 모멘텀 그리고 글로벌 에너지 정책 여파로 인해서 앞으로 이 부분 주가에 제대로 반영이 되면은 빠르게 다시 한번 강한 반등 흐름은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절대, 어, 쉽게 어, 매도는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글로벌 이 원전 르네상스와 함께 새롭게 이 차 파동을 만들어갈 수 있는 구간에 진입하는 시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저희가 핵심 내용 관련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자료로 만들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짧은 영상에는 다 담지 못한 앞으로의 정확한 일정이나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가장 중요한 타점, 대응 전략까지 하나하나 체크해서 오늘 날짜 십이월 구일자로 해서 최신 업데이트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요거 신청하는 방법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현재 보고 계신 유튜브 화면 아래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보이고요. 제목 아래 보시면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있을 겁니다. 이 제목이나 더보기 부분 터치나 클릭해 보시면은 어, 바로 이 설명란이 보이면서 아래쪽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파란색 링크가 바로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 파란색 링크 부분을 터치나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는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구글 폼 양식이 뜰 겁니다. 그럼 여기에 첫 번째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세 가지가 보일 텐데요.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에 체크해 주셔야지 앞으로 핵심 내용 관련해서 자료 여러분께 무료로 도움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추가 혜택이니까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받으실 연락처 숫자만 입력 가능하시니까 공일공 땡땡땡땡 이렇게 숫자만 입력해 주시면 되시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두산 에너빌리티 두 글자 두산이라고만 남겨주셔도 되고, 어, 혹시 문의사항 있으면은 여기에다가 궁금한 종목이나 물려있는 종목 있으면은 추가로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작성하는데 정말 십 초면 충분하니까 여러분들 십 초 투자하셔서 제대로 된 정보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 잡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 혜택 두 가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연말 연초 세력 주도주라고 해서 연말에 산타랠리라고 해서 강하게 상승하는 흐름 보이는 종목에 대해서 도움 드리는 건데, 요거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 소통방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요 링크를 문자로 여러분께 넣어 드리면은 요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셔서 대응 전략이나 기법 자료부터 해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하는데 도움될 만한 자료로 체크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고, 어, 세력 주도 섹터 후속주로 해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려서 최근에 이 로봇 관련 섹터로 해서 안정적으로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드리면서 굉장히 만족하셨는데요. 보유기간은 넉넉하게 이 주에서 사 주, 그러니까 너무 길어도 지루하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스윙주로 해서 도움 드릴 거고, 목표 수익률은 평균 오십에서 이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에 꼭 활용하셔서 무료로 자산 안전하게 불려갈 수 있게 도움 드리는 거니까, 한 가지 부탁드리는 거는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지금 바로 구독은 오른쪽 아래, 그리고 좋아요는 왼쪽 아래 보시면은, 어, 따봉 버튼 있으니까 그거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되시고, 어, 세 번째 요 분-, 무료 주식 교육, 요게 가장 또 어떻게 보면 중요한 건데, 어, 왜 이걸 해드리냐면은 저희 구독자분들 설문조사 해보니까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주식하신 지 일 년도 채 안 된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재료 분석이나, 어, 차트 분석, 그리고 수급 분석, 요거 어떻게 해서 대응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분석하면서 기법 자료 이런 부분까지도 어떻게 하면은 안정적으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 무료로 여러분께 교육해 드리는 거니까, 요거 저희 구독자분들이 많이 요거 문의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특별히 진행해드리는 만큼 지금 선착순 오십 명 한해서 먼저 진행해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셔서 여러분들 제대로 주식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안목이 생기게끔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꼭 활용하셔서 안전하게 계좌 사이즈 키울 수 있게 하나하나 실전 공략법까지 알려드릴 거니까 꼭 신청하셔서 제대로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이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저희 구독자 소통방 텔레그램 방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빠르게 실시간으로 도움받는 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도움 받으시는 거고, 대신에 좀 연세 있으신 분은 텔레그램 사용이 좀 부담스럽거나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문자나 카톡으로 요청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문자나 카톡으로도 도움 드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 잘 활용하셔서 어떻게 보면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다시 한번 찾아온 기회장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 제대로 활용하셔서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니까요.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꼭 알고 계셔야 할 두산에너빌리티 재료 관련해서는 첫 번째 대형 원전, 요거는 이제 이번 연말 이제 체코 두코바니 원전 본계약과 함께 테믈린 두기 우선 협상 대상으로 인해서 요것도 현재 진행 중인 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 지금 웨스팅하우스가 미국 내 열 기 착공 논의와 함께 어, 폴란드, 불가리아 프로젝트도 진행 중이어서 여기에 주기기 공급 관련 이슈도 분명히 호재로 작용할 거고, 그리고 에스엠알 관련해서는 지금 뉴스케일 파워나 엑스에너지 그리고 테라파워 그리고 오클로까지 어, 공급 계약 체결이나 지분 투자를 통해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장 어떻게 보면은 어, 빠르게 주가에 작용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 가스터빈 관련해서도 지금 글로벌 공급 부족 현상으로 인해서 기존 지이나 지멘스나 미쓰비시가 이천이십구 년까지 신규 발주가 불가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미국발 빅테크 기업의 수주가 지금 두 기 이뤄진 것 외에도 추가로 거의 열 기 정도 추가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 어, 사우디나 카타르의 네 건 수주와 함께 내년 생산 능력 지금 여덟 개에서 열 개까지 늘릴 계획으로 잡혀 있는 상태고, 어, 마지막으로 해상풍력 관련해서도 지금 이재명 정부 에너지 고속도로 인한 수혜로 인해서 지금 현재 국내에서 이 삼백팔십팔 메가와트 규모 풍력 발전기 공급과 함께 이 제주도 서남해 등 전국에 총 구십팔 기 국내에서 가장 크게 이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고, 최근에 십 메가와트급 국제 인증까지 받으면서 국내 유일의 이 해상풍력 터빈, 어, 제조사면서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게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 현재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고, 이미 증권가에서 목표가 십칠만 오천 원까지 잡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 여러분들 여전히 저평가된 구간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대형 원전부터 해서 에스엠알, 가스터빈, 해상풍력까지 계속해서 글로벌 에너지 정책으로 인한 수주 모멘텀 그리고 기술 경쟁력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 현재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절대 혼자 대응하시면 안 되고 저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제대로 실시간으로 도움 받을 수 있게 하나하나 체크해서 진심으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